그래서 조금 보충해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요. 대상전에 보면은 원래 둔인이라고 하는 것이 아직 그러니까 비 오기 전에 비가 안 오면은 이게 또 어려워지기도 하고, 그죠? 비가 온다라는 걸 가정하더라도, 그러니까 비가 올 때 무슨 일을 하려면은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비 오기 직전에 미리 대비해 둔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군대가 주둔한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있을 우려될 상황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비한다라는 뜻으로도 설명할 수가 있는데, 자, 그것이 151쪽입니다. 151쪽의 대상전의 그 해설을 보면은요, 제가 그 맹자 공손추 상편에 나오는 그 내용을 그 인용해서 쓴 내용인데요. 그게 실은 주공이 그 삼숙의 반란, 다시 말해서 자 이제 주나라가 처음 세워지고 그 다음에 무왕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어린 성왕이 천자의 자리에 오르니까 저 일부에서는 야, 저 주공이 천자 자리를 찬탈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쑥덕쑥덕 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을 드러내놓고 유언비어를 만들어내는 것이 삼숙들이죠. 다시 말해서 성왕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성왕의 그 작은 아버지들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주공으로 표현하면은 자기들의 이복 형제들이 있을 겁니다. 그들이 이런 유언비어를 퍼뜨리면서 야, 주공이 찬탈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게 소문이 워낙 강해지고 그 3년상을 치르는 동안에 또 성왕이 또 자기도 의심을 하죠. 야, 이거는 뭐 이제 나중에 올라갈 천자까지 자신을 지금 의심을 하니까 이대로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서 3년상 끝나고 난 뒤에 피신을 합니다. 동쪽 땅으로 피했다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아마도 그 낙읍 지역, 아직 낙읍을 본격적으로 세우기 전인데요. 그쪽으로 일단 피신을 한 게 아닌가 합니다. 그러면서 웬만큼 상황을 보고 있으면서 그때 이거는 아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공연히 스스로를 변명하는 얘기를 해봤자 아니라고 아무리 얘기해봤자 믿지도 않을 테니까. 그래서 일단 몸을 피신하고 난 뒤에 일정 정도 시간이 흐르기를 기다렸죠. 왜냐하면은 성왕이 자리에 오르고 난 뒤에 뭐 여러 가지를 검토를 하면서 아, 이건 삼촌이 한 일이 아니라 그러니까 삼숙들이 무슨 문제를 일으켰구나라는 걸 깨달을 시간을 좀 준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바로 이 치호편이라고 하는 시를 올립니다. 그 치호편 거기 보면은 시, 제가 빈풍 치호라고 표현했죠. 치호는 부엉이, 부엉인가요? <laughs> 부엉이가 그래서 거기 보면 시운 대 천지 미 의무하여 이렇게 돼 있죠. 의무라고 하는 건 비는 양이 아닌 음이 되니까 비를 그냥 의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하늘이 아직 비를 내리지 아니함에 대 미치어서 이르러서, 그러니까 아직 비가 내리지 않을 때에 철피상두하여, 자, 흑토자를 뿌리두라고 읽습니다. 여기서는 자, 철피상두니까 저 뽕나무 뿌리를, 뿌리 껍질, 뽕나무 뿌리를 그 철 거두어서, 그러니까 뿌리 껍질을 벗겨서 이런 뜻입니다. 뿌리의 껍질을 벗겨서 철이 껍질을 벗긴다는 뜻이죠. 껍질을 벗겨서 그 다음에 주무 유호엔, 유호라고 하는 것은 남쪽으로 난 창문을 얼기설기 엮어서인데요. 자, 이가 새가 그 치호라고 하는 새가 자기 새끼들을 낳고 기르는데 지금 비가 오면 새끼들이 몽땅 비에 맞아서 잘못하면 죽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 비가 내릴지 않을 때에 미리 대비하는 의미죠. 그래서 미리 저 남쪽으로 난 창문이라니까 어쨌든 간에 대략 둥지가 어떻게 되나요? 둥지가 대체로 요렇게 만들죠. 어미새가 오면 요 속에 있다가 입 쪽쪽 내밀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를 다 얼기설기 둔다는 거죠. 너무 치밀하게 하면 나중에 새끼도 먹이 주기 힘드니까. 그래서 얼기설기 두루두루 해서 최대한 비가 안 들어가면서 먹이는 줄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해서 그런데 이렇게 함에 금차함이니 이제 저 아래 백성이 혹감 모야 혹시라도 나를 그 다음에 모멸할까 감히 업신여길까, 아유 저런 미물이 무슨 뭐 저 뭐 하느냐 그래서 업신여길까 안 하죠. 왜냐, 세상에 저런 미물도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뭐예요 두루두루 방비를 하는데, 야 우리 사람도 본받아야 되겠다라는 이런 의미로 이 치호시를 주공이 올립니다. 주공이 성왕한테 올리니까 성왕이 크게 깨달음이 있어서 다시 한번 두루두루 살펴서, 아 주공에게 죄가 없고 온통 이게 삼숙이 퍼뜨린 유언비어다라고 해서 삼숙을 반란하도록 그저 정벌권을 다 줍니다. 자, 이제 그래서 맹자가 이것을 인용을 하면서 뭐라고 하냐, 공자왈 위차시자, 그죠? 이 시를 지은 자 기지도호인저, 그 도를 아는구나. 이때 그 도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일이 벌어지기에 앞서서 미리 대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라의 우환을 없애기 위해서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능치 기 국가면, 그래서 능히 그 국가를 다스린다면은 수감모질이요 하시니 누가 감히 업신여기리요라고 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둔이라라고 하는 이 속에는 아직 비 오기 전에, 비 오고 나면은 매우 어려워지기 때문에 비 오기 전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군자의 경륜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을 합니다. 경륜이라고 할 때 경, 아까 이제 설명하다 경이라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느냐면 경은 우리가 요 글자가 바로 뭐냐면 베틀에 저 위에다 실을 걸어두는 거죠. 실을 이렇게 해서 날줄을 이렇게 걸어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날줄경이죠. 날줄경. 날줄을 걸어두고 밑에다 이제 배 짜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 이제 밑에서 발로 하면은 이게 날줄이 하나는 위로 올라가고 하나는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렇게 해서 그 사이를 그 다음에 이제 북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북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 탁 가고 이쪽으로 가면 다시 탁 내리고 탁 내려가면서 시줄. 그리고 시줄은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위라고 하는 거죠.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어기어질 천자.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날줄 위가 됩니다. 그래서 날줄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짜는 거죠. 그래서 륜이라고 하는 것은 날줄을 걸어놓고 그 다음에 시줄을 넣어서 짠다라는 뜻이에요. 짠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이미 다 차곡차곡 다 짜진 그 다음에 옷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미 차곡차곡 뭘 합자에다가 책처럼 그죠? 차곡차곡 차곡 다 짜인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군자가 천하를 경륜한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천하의 대경대법, 경이라라고 하는 것은 대경대법이죠. 대경대법을 먼저 들이우고, 우리 서경 공부하다가 보니까 순임금이 임금 자리에 올라서 제일 먼저 뭘 하던가요? 일단은 다 가장 중요한 것이 이른바 농사 때, 칠형명시에서 그 때부터 먼저 이렇게 밝혀두고, 그 다음에 천하를 다스리는 대경대법을 쫙 발표를 합니다. 발표를 하고, 법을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간악한 무리들 먼저 딱 정리를 다 하죠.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두루두루 이제 그 조각들, 그러니까 내각들 이렇게 구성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군자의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천하를 다스리는 큰 경도와 그 다음에 큰 법도를 먼저 세우고, 그리고 내가 온 천하를 다 다스리지를 못하니까 각 지역에 파견하는 그저 제후들한테 뭐냐면 일부 권력들을 다 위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권력을 위임하는데 그냥 뭐 너하고 나하고 얘기해봤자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죠? 반드시 그 사람 신분을 증명할 신분증이 있어야 됩니다. 그 신분증을 넣어두는 주머니가 바로 윤이라고 하는 겁니다. 윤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거기서는 보면 이름하여서 대표적으로 우임금을 예를 든다면은, 자, 이제 순임금이 처음으로 등극을 하셨고, 그 다음에 그 요임금 때, 자, 요임금 중간에 뭐예요? 홍수가 났었죠? 홍수가 났고, 맨 처음에 곤이라고 하는 사람을 시켰더니, 이거 오히려 엉망진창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다시 그때 우를 임명을 했고, 그리고 요임금이 나이가 워낙이나 많으셨을 때 86인가요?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순임금한테 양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순임금이 섭정이가 되어서 두루두루 다스리는 내용입니다. 자, 그때 어쨌든 우임금을 보낼 때, 자, 이렇게 해서 두루, 여긴 지금 기본적으로 이게 둔이니까, 아까 이게 뇌우지동이라 그랬죠. 뇌우지동이 만영이라라고 하는 이 내용 속에는 실은 그 대홍수 시기를 표현하기도 하는 겁니다. 매일 그저 9년 동안 우르릉 꽝꽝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고 온 천하가 다 물에 잠겼다라는 그 뜻까지를 그래서 표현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제 군자가 이로써 경륜한다라고 해서 이른바 우임금이 치수사업의 총책임자가 되어가지고 천하를 한 바퀴 삥 돌죠. 돌면서 치수사업을 완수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나중에 순임금으로부터 또 양위를 받죠. 양위를 받아서 그야말로 천하를 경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하경륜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부터 비롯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경륜이라 할 때 윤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거기다 정리를 해놨는데요. 몇 페이지 한 152쪽입니다. 152쪽에 그 위에서부터 세 번째 줄에 보면은 그 윤에 대해서 허신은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청사수라 이렇게 표현했죠. 청사수. 푸른 실로 짠 바로 인끈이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인끈. 수라고 해서 받을 숫자 이렇게 썼죠. 임금으로부터 받는다. 받는 바로 뭐예요? 주머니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사수는 뭐냐면은 천자로부터 병권을 위임받는 것인데요. 이 속에 뭐냐면은 발병부가 들어있죠. 어느 지역이든지 가서 이 청사수를 풀어가지고 거기 속에 들어있는 그 패를 보여주면은 그 지역에 있는 제후는 뭐 해야 돼요? 군사를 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군사를 내주도록 바로 뭐냐면은 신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 뭐 단순 부적하지 마세요. 그 신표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발병부 주머니를 항상 뭐냐면은 허리에 찰 때 거기다 이제 끈으로, 끈인데 그래서 그게 바로 그런 경우는 푸른 끈으로 두었다. 그래서 청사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가 이제 기주 땅, 그러니까 천자가 있는 기주 땅, 도읍지를 중심으로 해서 동쪽으로 해서 남쪽으로 해서 북쪽으로 해서 한 바퀴 삥 돌아서 마침내 치수 사업을 완수를 합니다. 그것이 이제 군자의 경륜. 그 덕분에 나중에 바로 다 끝나고 순임금이 등극을 하고 난 뒤에 이른바 총재가 되는 것이죠. 임금 천자 바로 밑에 최고인 바로 총재 자리를 맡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국토부, 요즘 우리말로 표현한 국토부 장관하고 그 총리를 바로 겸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다시 이제 섭정위에까지 오르게 되는데요. 그 인근과 관련해서 인근을 인근수라고 뿐만 아니라 윤이라고, 윤, 아까 지금 수, 윤을 여기 지금 수라고도 했고 또는 인근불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보통 인근불이라고 요렇게 많이 쓰죠. 인근불, 인근불이라 하는데요. 그 박스 안에 밑에 마지막 문단 세 번 밑에 보면은 그 어디냐면은 후한서 여복지에 보면은요, 제후왕은, 그러니까 제후인 왕은 이거는 지금 이때가 후한서니까 이때는 천자를 뭐라 하냐면 황제라고 표현했죠. 황제라고 표현했고 제후는 왕이라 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제후인 왕은 적수요. 그죠? 천자는 무슨 색깔이죠? 황색이죠. 누를 황자. 그래서 그 다음 아래 된 제후인 왕은 적수가 되고 붉은 인근이 되고, 그 다음에 제국의 귀인은 제국의 이제 그 제후의 그 뭐냐면 친척이나 아니면 천자의 이쪽 사람들, 그죠? 그래서 제국의 귀인과 상국, 상국이라 그러면 재상입니다. 상국, 나라를 돕는 사람이라 그래서 재상, 재상은 개 뭐예요? 연려수요, 아니 연려수죠. 연하면 연두 연자가 되고 려자도 연두빛 여자입니다. 그래서 연두색 인끈이고, 그 다음에 공과 후와 장군은 자수요, 보라색 인끈이고, 그 다음에 구경 중에, 구경 가운데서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지고 나타나면 이천석이 되는 거니까 구경 가운데도 또 직급이 있겠죠. 그래서 이천석 이상의 그런 녹봉을 받는 사람들은 청수라. 그래서 각각의 신분과 권한에 따른 바로 인끈의 색깔들이 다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사수라라고 하는 것은 발병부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거 모르면은 이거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 그냥 경륜이라고 땡 하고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그래서 이 내용 속에는 가장 기본이 바로 치수사업에 관련된 내용이 담겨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왜 이걸로부터 시작하느냐면은 요임금 순임금 때 치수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유학 경전 가운데서 가장 오래된 역사시대의 기록이 바로 요순시대죠. 그것이 서경에 나오는 첫 편의 바로 우서의 내용입니다. 우서를 근거로 해서 주역이라고 하는 거는 뜬금없이 갖다 만든, 보통들 보면 주역이 무슨 뭐 뜬금없는 뭐 지 멋대로들 해석을 하는데요. 자, 여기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역사 기록에 근거를 해서 철학적으로 정리해 놓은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역사와 그 다음에 철학 요 두 가지가 같이 양립하는 내용이니까 두 가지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경륜이라라고 하는 말 하나 오고, 그 다음에 또 경영이라라고 하는 말이 있죠. 국가 경영. 요 두 가지가 다 쓰이는데요. 경륜과 경영, 경륜, 그 다음에 경영. 두 가지 차이는 어떻게 차이가 날까 해서 그 다음에 정리해 놓은 내용입니다. 그 사전적 의미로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 그 국어사전 그러면은 중화민국 그러면 어디예요? 대만이죠. 중화민국 교육부에서 나온 그 국어사전에 의거를 하면은 경륜이라고 할 때는 정리잠사하여, 그죠? 정리잠사에 그 뭐냐면은 그 잠사 그러면 누에고치에서 그 뽑아낸 실들을, 그죠? 뽑아낸 실들을 그 용도에 따라서 쭉 쓰는 것인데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것을 인신하여 규획하고 이끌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법도를 세우고 계획한다라고 하는 뜻으로 써서 치리, 그죠? 다스리는 이, 다스린다라는 뜻으로도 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누에고치에서 뽑아낸 실을 가지고 이것저것 실을 짜는 거죠. 그래서 그 뜻을 인신하여서, 그러니까 정리잠사라 이렇게 표현하고 인신구획이니, 그죠? 이거를 이끌어서 그 다음에 계획하여서 다스린다라는 뜻으로 그 다음에 이제 쓴다 그랬죠. 그 규획과 그 다음에 치리 이런 뜻이죠. 규획하여 치리라는 뜻으로 인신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대표적인 예를 보면은 중용에 보면 유천하지성이어야, 천하의 지극히 정성스러운 이라야 위 능 경륜 천하지 대경하여, 능이 천하의 큰 별이를 경륜하여서 입천하지 대본하며 천하의 큰 개본, 그리고 근본을 세우며 지천지지 화육이라, 천지의 화육을 그 다음에 알지니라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경륜이라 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인 대경대법의 의미에서 표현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경영이라 라고 할 때 경영의 영자를 보면은 어떻게 돼요? 궁궐이죠. 궁궐, 저 집에서 뭐 하는 거예요? 밤 늦게까지 화톳불을 켜놓고 정료불을 켜놓고 횃불을 켜놓고 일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근로한다라고 할 때 로도 마찬가지죠. 늘로 이것도 역시 야간 작업이 되는 것이죠. 야간 작업. 우리가 근로, 노동이라라고 할 때 노동이 바로 뭐냐면은 바쁘면은 밤늦게까지 이렇게 불 켜놓고 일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경영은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대경대법의 나라 세워졌으면은 거기에 또 각 분야별로 해야 될 구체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는 것, 실제적인 일을 하는 것을 영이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요렇게 할 수 있도록 위해서 일을 지시하는 사람은 경륜하는 사람이죠. 그 차이가 있더라라는 것.
그 다음에 그래서 경륜이 있고, 그 다음에 경영이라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 맨 밑에 보면 152쪽에 밑에 보면은 주나라가 그 낙읍 건설할 때, 낙양 땅이죠. 낙양 땅을 건설할 때 태보로 하여금 가서 이제 집터가 적합한지 안 한지 먼저 이제 점치도록 했는데요. 그때 시기 듣게 하여, 아니 권기 듣게 하여 이미 그 복, 아니 그 뭐죠? 복 전복자지. <laughs> 그 이미 그 점을 얻었다라는 거북점을 쳤더니 거북이가 아, 이게 치는 거 괜찮다, 좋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곧 바로 뭐 했다? 경영했으니 이렇게 됐죠. 경영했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시에서도 좀 나옵니다. 시에 보면은 소와 북산편에 보면 사모 방방하니, 사모 그러면서 네 마리 순말이죠. 뭐라고 하는 거. 네 마리 순말이, 자, 방방하다 그러면은 쉴 새 없이 달린다라고 했습니다. 달리니 왕사 방방이로다. 그 다음에 왕의 일이 그저 끝이 없도다. 가아 민호며 내가 늙지 않음을, 그죠? 민호, 아직 내가 민호, 아직 늙지 아니함을 아름답게 여기어서, 그 다음에 선하 방장하며 나처럼 바야흐로 드문 장한 이가 드물다 하면서 여력 방강이라, 그죠? 몸의 힘이 두루 강한지라, 그래서 경영사방이라, 사방을 경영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원래 국가경영이라라고 하는 것이죠. 국가경영. 그 다음에 하초불황편에 보면 어느 풀인들 누리지지 아니하리오라고 하는 하초불황편에 하초불황이며 어느 풀인들 누리지지 아니하며 하일불행이며 어느 날인들 가지 아니하며 하인부장하며 어떤 사람인들 장차 그 다음에 가서 경영사방이리요. 어떤 사람들 가서 장차 사방을 경영하지 아니하리오라고 이렇게도 나왔고, 그 다음에 시대하 강한 편에다 보면은 강한 상상하니 탕탕이라라고 하는 것은 물이 넘실넘실할 때는 상상이라 이렇게 읽으라 그랬죠. 강수와 한수가 넘실넘실하니 무부광광이로다. 무부의, 그죠? 무부라고 하는 건 병사들이죠. 병사들이 그 다음에 기세가 등등하도다. 광광 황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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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황이로다. 경영사방하니 하여 사방을 경영하여 고성 우왕이로다. 왕에게 다 이루었음을 바로 아뢰도다. 그 다음에 시대한 강한 편이니까 강수한수니까 이거 낙양 땅이겠죠. 그 다음에 또 대하 영대편에 보아 이거는 이제 맹자에도 인용된 거죠. 경시영대하여 문왕이 이제 뭐가 됐냐면 서백창이 되었을 때죠. 서백창이 되었을 때 도읍지를 그 풍땅으로 옮기면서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넓으니까 주변의 서쪽 모든 제후들을 다스려야 되니까 서쪽 지역의 이른바 천문도 별도로 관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천문대를 세우는 것인데 이렇게 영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영대를 경하여, 경영하시, 다스려서 경지영시하시니, 그죠? 이것을 경영하시니, 처음에는 영대를 이제 경했다라고 하는 것은 영대를 세워야 되겠다라고 해서 계획을 세운 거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날주를 이렇게 했으니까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그 세운 계획 따라 영지 다스렸으니, 그죠? 서민공지라. 그래서 이제 영한다 그러면은 계획대로 지금 그 영대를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으려면은 백성들의 힘이 필요하죠. 그랬더니 백성들이 공지라. 백성들이 가세하였다. 그죠? 백성들이 가세한지라. 아, 우리가 나서서 빨리 해야지 그러면서 불일성지로다. 그래서 하루가 안 되어서 이루었도다 하면 거짓말이 되니까 <laughs> 그죠? 며칠이 안 돼서, 그죠? 여러 날이 되지 아니해서 바로 다 이루었도다. 경시물극이라 하니, 경시물극하시니, 그래서 경시 그 집을 짓는데, 영대를 짓는데 물극 빠를 극자죠. 빨리 하지 말라라고 하셨으나, 아까 경영하는데 처음에는 빨리 하지 말라라고 하셨으나 서민 자래로다. 그런데 서민들이, 뭇백성들이 자식처럼 왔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문왕이 민심을 얻어서 백성들이 문왕이 무슨 하는 일이라 그러면은 자기 뭐예요? 마치 자식이 부모 일을 돕듯이 이렇게 와서 이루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륜이라 그러면은 경륜제세, 그죠? 천하를 다스린다라는 경세재민의 뜻이 있고, 경영이라라고 하는 것은 국가를 그냥 하부 단위에서 국가의 사업을 집행한다라고 하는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우리가 경륜이다, 경영이라라는 말, 특히 경영이라라는 말이 굉장히 오래되었죠. 3000년 전에 그 일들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괘사입니다. 여기까지가 괘사이고요. 요거.